네, 커브의 Measure tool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Measure tool 같은 경우는 이제 거리값을 재거나 아니면은 NURBS일 때 그 파라미터 거리값을 재거나 아니면은 원호의 그 각도를 잴 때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. 우선 Distance tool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Distance tool 같은 경우는 이제 NURBS cube나 아니면은 NURBS curve나 아니면은 polygon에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. 길이를 재는 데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제가 이쪽 그 꼭지점과 모서리와 이쪽 모서리, 큐브의 양쪽 모서리를 한번 거리를 재볼 건데요. 자, vertex snap을 걸고요. 한쪽 큐브 끝 선택, 또 반대쪽 선택. 예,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48.301405 유닛이라고 표시가 됩니다. 예, 지금 48, 대략 뭐 48 유닛만큼의 그 거리를 가지는 사각 박스를 보실 수가 있고요. Parameter tool 같은 경우는 지금 NURBS curve인데요. 예, 보면은 U 방향으로 0부터 해서 쭉 이렇게 U8까지 정도 각도의 그 거리를 가진다는 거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대략 뭐 이 정도 거리를 우리가 잴 때 알 수가 있고요. 그 Arc Length tool 같은 경우는 자, 첫 점을 기준으로 해서 0도부터 해가지고 쭉 해서 끝까지 지금 얘가 top view 같은 데서 보면 180도가 될 것 같지가 않아요. 한 109도 정도 되나 봅니다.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첫 점을 기준으로 해서 쭉 올라가서 뭐 30도 이렇게 각도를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. 예, 이상으로 Create의 annotation이 아니고 Measure tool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